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육 단 대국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호구를 친 다음에 이제 받으면 여기 좀 바짝 다가오는 걸로. 이제 흑이 손을 빼면 여기 붙이면 좀 이제 단단하거든요. 아, 바로 한 칸 띄워주고, 여기 한 칸을 띈 이유는 이제 흑이 이쪽으로 보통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때 여기 호구로 쳐서 좀 더 적극적으로 공략하고자 하는 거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여기 손을 뺄 확률이 높습니다. 날일자 걸쳐올 확률이 높아요. 이쪽으로 걸치면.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번 이어볼게요, 그냥. 아, 또 이게
하나, 둘,
흑이 또 귀 네 군데를 전부 뭐 여기는 귀를 차지했다고 볼 수는 없는데,
하나,
늘겠죠? 그냥 쭉 밀어서.
하나, 둘, 셋, 넷,
오! 야, 이건.
둘, 셋, 넷, 다섯, 여섯,
근데 이쪽으로 두면 나와서 끊는 게 되거든요? 한 칸 뛰고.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여기가 조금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젖혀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 집이 좀 많이 들어가긴 하네. 꼭 엄청 살리고자 하는 건 아니고 최대한 이제 삭감을 하고자 합니다. 흑은 여길 막을 겁니다. 이쪽으로 둬서 여기가 조금 많이 두텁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도 아, 이 흐름이 좋진 않은데. 좀 눌러야겠네. 네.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굉장히 강력한 수죠. 여기를 찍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쪽으로 그냥 받겠죠. 이거 주려고 둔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끊어서 잡을 때 끊는 거.
하나,
아, 그냥 버리네. 그냥 잡아서. 흑도 아직 여기 끊기는 게 있기 때문에 잡고. 와, 이거는 진짜 한 칸 뛰면 이쪽으로 준다.
하나, 둘, 셋, 넷.
호구를 쳐서. 그러면 네, 여기 한 칸을 떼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얘는 살았기 때문에 여기 찍는 게 또 한 수가 될 수 있죠. 이렇게 가를 수가 있거든요.
하나,
또 바둑이 상당히 재밌습니다. 제가 이제 사실 오랜만에 두는데 요런 바둑 좋아합니다. 이제 요런 바둑이라 하면 이제 난전이 펼쳐졌는데 약간 유리한 난전일 것, 난전인 상황인 거죠.
둘,
네. 이거 나와야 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냥 둬야 되나? 그냥 막자. 아, 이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좀 고민 좀 해봐야겠네. 아니다, 그냥 들어야겠다. 끊는다는 건데. 맞고, 이 수상전이거든요? 결국엔. 아니, 이건 뭐 무조건 둬야죠. 자, 이제 여기서 어떻게 두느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에이, 그냥 이걸 둬서. 이제 뻔히 보이거든요. 먹여치는 게 이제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이제. 여기를 두는 방법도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다, 그냥 먹여치자.
그 다음에 여기를 단수 치면 있진 않겠죠? 있진 않을 겁니다. 패로 갈 겁니다.
하나, 둘, 셋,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줄게요. 좋아. 자, 이제는 쭉 둬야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그렇군.
하나, 둘, 셋, 넷,
만들고 수가 이제 일곱 수니까 하나, 둘, 셋. 또 먼저 두면 또 수가 늘어나긴 하거든요. 그건 좀 감안해서 이렇게 아, 끊겠네. 흑은 당장에 뭐 다섯 수 정도 되고. 아, 이게 이어가진다고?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이거 이러면 따야겠네. <laughs> 큰일 났는데, 이거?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이런 걸 안 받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 어쩔 수 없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힘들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와서 이걸 포기하는 방법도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렇게 몰렸기 때문에 버리는 거거든요. 어? 너무 욕심 아니야? 어, 잠깐만. 기회는 왔는데? 이걸 또 따면? 이걸 될까?
하나, 둘,
여길 그냥 이어버리는 수가 있죠. 바꿔치기를 하자는 거죠. 아, 흑집이 이게 엄청 크긴 한데 백집도 이렇게 이렇게 있으니까 흑이 이으면 이쪽으로 두 개 따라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는 맛이 없어졌죠? 이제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어? 잠깐만. 이렇게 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약간 새로운 국면인데? 그쵸? 야, 판이 커졌어요, 이제. 음, 이거 여기서 막는 방법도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수가 얼마 없네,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역시 그렇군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쩔 수 없는데? <laughs> 이거 비리비, 이거 기는 수밖에 없네요. 아, 처참하다, 처참해. 어, 잠깐만. 아, 근데 어차피 수가 너무 많아서 상전이 안 될 것 같고. 어쨌든 이어지는 그림이긴 하거든요. 와, 근데 이건, <laughs> 이게, 이럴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처참한데? 아, 진짜 처참하네. 아, 일단은,
하나, 둘, 하나, 둘, 셋,
흑이 유리한데. 아, 너무 큰데? 아, 이건 안 되겠다. 아, 아, 다 잡혔네. 와. 이건 하겠습니다. 네, 아, 오랜만에 왔는데 아쉽습니다.
하나.
아, 너무 아쉽네. 전투에서 져버려서 안 되겠네요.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